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시냐는 말이 이렇게 마음속에 와닿은 적이 없었습니다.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하루하루 늘어나는 확진자 수, 사망자 수에 가슴이 먹먹할 뿐입니다. 여기에 가슴이 먹먹한 사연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바이러스에 대응해 자기 방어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는 방역 마스크. 평소에는 별 문제 없이 구매했던 방역 마스크가 폭증하는 수요로 인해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국민 여러분을 애태우게 하고 있습니다. 비싸게 유통되는 마스크. 부유층들에게는 별 문제 없는 가격이겠지만 비싼 가격의 마스크는 바이러스 못지않게 서민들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. 이에 정부에서는 개당 1,500원의 가격으로 마스크 배급제를 실행하고 있습니다. 이 가격조차도 서민들에게는 비싼 가격이라고 하겠지요. 하지만 이조차도 약국 등에서 줄을 서야 하고 번호표를 받아야 겨우 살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이 시간 5부제로 시행하고 있는 마스크 배급에 대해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. 처음에 생년월일과 관계 있는 배급이라서 생년월일 끝자리가 5이면 5일, 10일, 15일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. 하지만 누구 아이디어인지 모르겠지만 월요일이면 1로 끝나는 사람, 화요일이면 2로 끝나는 사람, 심지어는 재난예보 문자로 공지를 해야만 할 정도로 헷갈리게 5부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누구 아이디어인지 모르겠지만 가장 자연스럽게 공감할 수 있고 특별히 공부를 하지 않더라도 알 수 있는 정책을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? 가령 생년월일 끝자리가 1로 끝나면 1, 6, 11, 16 이런 식으로 간단한 산수만 하면 되게 말입니다. 그리고 마스크를 구매하고자 하면 본인이 직접 가든지 노약자는 대신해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직장인이나 자영업자는 지금도 힘든데 생계를 팽개치고 마스크 하나 구매하고자 바쁜 시간에 줄을 서고 있어야 합니까? 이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. 통장 반장을 통해서 마스크를 공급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안 기자였습니다. 국민 여러분 아무쪼록 이번 바이러스 사태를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